의식을 몸에 붙여야 된다는 얘기를 했어. 근데 그렇게만 해서 올려서 그런지 애들이 자기네들이 의식을 어떻게 몸에 붙이고 있는지, 왜 붙여야 되는 건지, 우리가 왜 움직이는 명상인지를 모르고 움직이는 망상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러면 수련이 너무 해피하지가 않아. 수련을 할 때 아사나가 잘 되고 안 되고의 목표를 두거나 이제 근데 우리 친구들은 그건 넘어섰어. 저 사람보다 잘하네, 저 사람보다 못하네는 넘어선 것 같아. 그냥 서로 다 마이트리가 된 것 같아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생각 안 하는데 약간 아직도 목표, goal을 잡고 이 자세가 잘 됐네 안 됐네를 가지고 수련을 임하면 그건 수련이 아니야. 그냥 성취감 싸움이야. 근데 나도 그랬었어. 근데 내가 항상 고백하거든. 한 몇 년 전만 해도 수련이 잘 된 날은 막 애한테 엄청 잘해줘. 친절하게. 근데 수련 안 되면 애가 내 몸에 터치를 못하게. 하지 마. 막 이러고. <laughs> 그치? 애한테 얼마나 미안해. <laughs> 근데 그거를 느꼈을 때 불편한 감정이나 아니면 자기 비하나 막 이렇게 가지 않고 그런 상황이 펼쳐지면 내가 왜 그러지? 라고 자기 인식을 하는 쪽으로 가는 거는 되어 있던 거야. 그 수준에서도. 내가 왜 수련을 하는데 수련을 하면서 불행하고 행복하지? 그때 나를 보니까 내가 수련을 성취감으로 생각한 거야. 이 자세를 해내는 것에 내 정체성을 둔 거야. 근데 그건 수련이 아니거든. 어떤 경전에도 수련을 그렇게 삼진 않았어. 그건 올림픽이지. 성취감으로 하고 올림픽이지. 그래서 아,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내가 수련을 해도 행복하고 안 돼도 행복하고 잘 돼도 행복하고. 근데 그거를 내가 딱 깨닫고 나니까 진짜 수련이 잘 된 날도 너무 행복하고 안 된 날도 그냥 행복해. 마냥 행복해. 우리 수련하는 사람들 만나면 막 안녕 반가워 하고 수련하는 모습 볼 때도 얘가 다칠 것 같으면 이제 순간적으로 엄하게 말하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얘가 수련하는 게 되게 예쁘고 행복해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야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는 훈련을 하고 있는 거야. 우리는 훈련을 하고 있는데 누구나 감각이 감정으로 넘어가고 생각으로 넘어가는 게 망상이야, 얘들아. 이게 망상이야. Illusion, illusion. 실제 있지 않은데 있는 것처럼 상상하는 게 환상이고 망상이야. 이해가지? 근데 이게 다반사로 일어나는 거야, 이 현실 생활에서. 우린 그렇게 살고 있는데 수련할 때 우리는 알아차리는 것 자체가 알아서 정신 차리라는 소리거든. 알아차림이 정신 차리라는 거야. 그러면 뭐 하는 거야? 아차! 다시 일로 돌아오는 거야.
이걸 계속 훈련하는 거야. 그래서 제가 감각이 생각으로 넘어가지 않아야 합니다라는 뭐 이런 글을 써서 이제 올리고 하면 그게 글의 한계인 것 같아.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아 그래 난 또 감각이 생각으로 넘어가서 난 멍청이야. 나는 수련도 잘 못해. 이렇게 생각하나 봐. 그게 당연하다는 거야. 이게 자꾸 일로 넘어가는 게 당연하다. 그게 훈련되지 않은, 수련하지 않은 정신 상태라는 거야. 우리는 뭐 하려는 거야? 우리는 이렇게 되는 자연적인 상태를 인위적으로, 의식적으로 수련을 해서 일로 돌리려는 거야. 그래서 1시간 반 동안 아사나 수련하면서 얼마나 많이 이게 있겠어. 다시 돌아오면 돼. 내가 하다가 막 생각이 들어오고 감정이 막 불편한 감정 아니면 좋은 감정 막 미쳐서 막 울어. <laughs> 막 그것도 안 되는 거야. 둘 다 안 되는 거야. 그럼 다시 내 몸의 감각으로 돌아오는 거야. 그 훈련을 우리는 1시간 반 동안 하는 거야. 그래서 의식을 몸에 붙여라 라고 하는 게 이 감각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야. 다시 내 의식을 감각에 붙이고 또 감각에 붙이고 해서 1시간 반 동안 그렇게 하고 나면 뇌가 굉장히 시원해. 뭔가 리프레시 됐어. 단순히 자세가 잘 되고 안 되고 누구보다 진도를 많이 받았고 뭐 이게 아니라 그날 너무 충만해. 그게 명상이야. 망상이 아니라 내가 명상을 하면 그날 굉장히 fresh하다고. 아사나가 잘 되고 안 되고는 그냥 하나의 에피소드 사건으로 그냥 지나갔고 그 느낌만 아주 충만하게 남아서 행복한 거야. 수련은 엄청 행복한 거야. 이 훈련을 맨날 하고 있는 거야. 이게 나의 결론이야. 근데 애들이 자꾸 이걸 모르고 명상을 해야 되나 막 이런 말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이미 너무 치열한 명상을 하고 있는, 움직이는 명상을 하고 있는데 너무 좋은 도구가 앞에 있는데 내가 이거를 모르니까, 그러니까 다 내 탓이야. 내가 안 가르쳐줬어. 내가 너무 어렵게 글로 썼어. 그래서 이거를 망상으로 하게 되는 거야. 그지? 나만 계속 명상으로 하고 나만 행복한 거야. <laughs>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아사나라는 거는 물질이야. 내가 그 얘기 되게 많이 해. 그냥 몸은 물질이야. 조건화가 딱 맞으면 그냥 되게 되어 있어. 아직 뭔가 조건이 안 맞은 거야. 그 조건을 해내려고 우리 노력하고 있는 거야. 그 조건을 만들어냈다고 내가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그 조건을 못 만들었다고 내가 미천한 사람도 아니야. 그냥 노력하고 있는 그 자체가 우리는 수련인인 거야. 움직이는 명상을 하고 있으면 그날 의식을 내 몸에 많이 붙였잖아? 명상을 했잖아? 아사나 안에서 몸을 대상으로. 그러면 나는 행복한 수련인인 거야. 근데 명상이